여러분 안녕. 저는 씻고 왔습니다. 지금 머리는 대충 말린 상태고요. 이제 얼굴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랑 같이 바르려고 로션이랑 스킨만 바르고 왔어요. 얼굴은 저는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바르거든요. 선크림이랑 미백크림. 원래는 제가 페리페라 거를 썼거든요. 근데 최근에 리뉴얼이 됐는데 그게 저랑 너무 안 맞아서 코스노리? 이거를 이번에 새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거 자체로만은 백탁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 선크림이랑 이거를 반반 섞어서 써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피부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요. 지금은 거의 다 나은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또 썰 풀으면서 화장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 다이어트 브이로그 할 때 레이저 받고 있다 한 얘기 기억나요? 그러니까 피부가 뭔가 오돌토돌한 게 자꾸 안 나와가지고 피부과를 갔어요. 근데 저보고 여드름 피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다 아쿠아필이랑 이런 거 받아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 상담사분이 그러시니까 치료를 받았어요, 여러분. 근데 한 이 주인가 지났는데 피부가 빈틈없이 막 이상 오돌토돌한 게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는 아니지 않나 싶어가지고 원래 다니던 피부과를 갔어요. 거기 말고. 근데 피부과 선생님이 이거 싹 다 그냥 알러지 일어, 일어난 거였는데 왜 그런 치료를 받았냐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드름이 아니라 그냥 알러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먼지나 이런 거에 알러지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원래 다니던 피부과에서 약 치료 받고 연고 치료 받았거든요. 이 주 하자마자 싹 다 났어요, 피부가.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돈까지 들여가지고 망쳐놨잖아요, 맞죠? 그래도 피부는 돌아와서 다행이에요. 이렇게 피부는 저는 많이 하는 걸 안 좋아해서 이거 컨실러로 조금 가려주겠습니다. 저는 맥 컨실러를 쓰고 있어요. 대학교 시험 기간이 좀 더 피곤한 것 같아요. 할 공부가 너무 많아요. 고등학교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양이. 범위가 십팔 단 이렇게 돼요, 여러분. 쓰리 씨인가? 일단 하얀 색깔을 눈에 펴발라줄게요. 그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눈두덩이가 되게 꺼먹거든요. 이렇게 흰색을 안 바르고 섀도우를 바르면 그 색이 하나도 티가 안 나요. 헉! 까먹다 설명도 이 갈색깔을 바르고 있습니다. 이제 눈 밑에는 예전에 소개했던 스틸라 이렇게 눈앞에 콕콕 해주면 되게 이쁘게 됩니다. 눈 화장은 끝! 아, 여러분 제가 페리페라랑 태트미랑 콜라보한 걸 사버렸어요. 완전 귀엽죠? 곰돌이.
안녕. 앞머리를 하고 왔어요. 머리는 드라이를 안 해서 좀 축축 처졌기는 한데 어차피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그래서 다 가라앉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이 상태로 나가려고요. 오, 책상이 너무 더럽네. 귀여운 무지 필터. 이번에 성년의 날 선물로 받았던 저의 바이레도 향수를 뿌리고 나가겠습니다. 머리 고무줄도 챙겼어요. 카메라를 풀 충전하고 왔는데 메모리 카드를 안 들고 왔어. 아나스린 사러 가고 있어요. 맛있는 냄새나. 비 오는 학교는 처음 오네요. 골목을 잘못 내려와가지고 괜히 귀찮게 돌아가고 있어. 딸기 바나나 요거트 스무디를 시켰어요. 학교 되게 좋죠? 헐, 나 처음 와봐. 아, 근데 저거 공사 소리 시끄럽겠다. 되게 좋다. 배가 고파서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 비가 아직도 많이 와요. 점심은 학교 앞에 있는 주먹밥? 그런 거 먹으려고. 여러분 뭐 먹을까요? 무난하게 치킨 마요.
신용카드 결제가 끝났습니다. 신용카드를 제거해.
매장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약간 쓰리디? 근데 비가 샌다. 뭐야, 여긴 부두야? 불꽃축제 보고 싶다.
올라오면 시원하게.
진짜 오늘 비가 와가지고 머리가 다 곱슬곱슬해졌어. 헉! 젤라또 먹을까?
먹어라.
인터넷엔 품절이었던. 뭐하지? 이천 쌀 크림 브륄레 망고 패션 언니 좋아하고 초콜릿이랑 네. 망고 패션이랑 네. 맛있겠다.
무화과 피칸 하나 하고요.
어, 신기해. 계피만두 처음 봐.
레몬 파운드는 없어?
레몬 그거 있는데.
나 진짜 좋아해, 레몬 파운드.
아니면 브라우니 할래?
브라우니보단 타르트 할래. 너무 귀엽지? 토끼 모양이야. 과일만 담자.
아니, 하나 따다오면 되잖아.
어. 아니. 어.
하나 다 맛보라고.
아니야, 아니야. 또, 청포도 담았어.
어.
산딸기.
산딸기 담을까?
감모치도 괜찮잖아, 감.
감?
감.
감 한번 해볼까? 아빠, 최고. <laughs> 엄마 오징어. 헐, 진짜 귀엽다.
귀여운 거 사진 좀 찍어주면 안 되나?
어, 카카오톡도 올려야 되지? 잘 먹겠습니다.
응, 참 행복했다. 다리를 맘, 놓- 맘 놓고 무사.
<laughs>
응? 네, 행복합니다.
영혼이 없어. 학교 딴 건 다 괜찮은데 우리 집에서 버스 타고 내려가는 게 오래 걸리더라.
응, 맞아.
버스가 그게 잘 안 오더라.
응.
아, 한 사십, 오십 분? 어, 딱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딸기부터 먹어야겠다. 이게, 이게 딸기인가?
음.
응. 포장지가 아깝다.
어, 그니까.
음.
포장지 이렇게 열어도 토끼야.
음.
응.
딸기도 맛있는 거 넣었다. 음, 맛있다.
안 좋았을까?
나도 걱정이야, 지금. 괜찮은데? 무려 이만 육천 원짜리. 베라였으면 하프 갤런을 사고도 남았을.
왜?
빨리 먹어봐.
음, 음, 맛있네.
맛있지?
열대가 얼마 맛있네.
응. 여러분, 씻고 올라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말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요즘 스무 살이 됐잖아요. 그래서 앞자리가 이로 바뀌었단 말이죠. 무슨 스무 살이 어 나이 타령이니 하겠지만 제가 느끼기로는 이게 십 대 때의 체력이나 이십 대 때의 체력이 되게 이때가 찍히자마자 달라진 기분 되게 많이 들어요. 막 밤샘도 잘 못하고 금방 피곤해지고 잘 스트레스 받고 되게 건강적으로 나빠지고 있는? 특히 술도 마시고 막 건강에 나쁠 짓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내 몸을 너무 관리를 안 하고 방치를 해뒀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즘 이 이너피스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거든요. 일단 한 팩에 들어있고 이게 막 어디 여행 가거나 그럴 때도 들고 다니는 게 되게 편하고 네 알이 들어있는데 한 개는 눈과 관련된 영양제랑 한 개는 피부, 한 개는 또 스트레스랑 관련된 영양제거든요. 또 제가 편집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진짜 눈이 상하고 있는 거를 맨날 맨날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눈 건강을 위해 조금이라도 챙겨 먹자 싶어가지고 이 영양제를 먹고 있어요. 이제 영양제는 뭔가 미래의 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앞으로 창창한 인생을 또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창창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저는 요즘 이렇게 영양제를 먹고 있다고 소개를 해드렸고, 아 그러면 여러분 진짜 이제 씻고 올게요. 안녕.
오늘 와있던 택배가 많아가지고 택배를 열어보려 합니다. 이거는 제가 늘 많이 시키는 제이투유라는 마켓에서 산 원피스예요. 이번에 바지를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많이까진 아닌데 그래도 딴 거에 비하면 바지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름 원피스인데 되게 비침을 많이 신경 썼다 해서 원피스 이쁘다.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네. 제가 입고 오겠습니다. 뒤가 좀 많이 더러운데 이게 약간 박시한 느낌은 아니고 여기 이렇게 약간 라인이 잡혀있는 이렇게 허리 퍼프도 있고 완전 여름 같고 예뻐요. 제가 갈색 계열 옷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갈색이라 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잘 받는 것 같아요. 이쁜가? 이쁘다 해줘요. 아, 그러고 사실 닥터마틴을 샀잖아요. 근데 이게 이 언니한테 영업당한 거거든요. 이 원피스에 닥터마틴 샌들을 신고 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사야겠다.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마침 제가 여름 샌들을 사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뭘 사고 싶다는 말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저희 아빠한테 뭘 사고 싶다고 하면 바로 사야 돼요, 성격이. 진짜 어제 밤에 말했는데 바로 오늘 가자고 돼가지고 두 번째 닥터마틴. 이쁘죠? 딱 여름 느낌 나지 않아요? 가격도 브랜드 샌들치고는 괜찮아가지고. 맞다, 여러분. 제가 머리 커팅을 예약했어요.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긴 한데 벌써 한지 머리 한지 한 육 개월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머리 레이어드 컷을 조금 더 빡시게 넣으려고요. 지금도 넣어져 있는 상태긴 한데 그렇게 빡세게 넣어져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완전 빡세게 누가 봐도 나 레이어드 컷했다 이렇게 확 넣고 싶어서 조금 하러 가려고요. 이제 지금 여덟 시 오십삼 분이거든요. 그래서 씻고 열 시 정도부터 다시 아까 못했던 공부를 다시 하도록 할게요. 이게 근데 쉬다 보니까 계속 쉬고 싶고 공부를 되게 하기 싫네요. 하러 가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저는 씻고 왔고 화학시험이 진짜 곧이거든요. 지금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화학시험이 내일인데 제가 <laughs> 공부를 이번에 기말 공부를 너무 안 했어요. 솔직히 진짜 한 이게 자랑할 게 아닌데 아주 새 책 같고 이래서 이거를 다 풀고 잘 예정입니다. 여튼 저는 풀고 자러 갈 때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